대학교 회계학을 공부하던 불안한 청년의 인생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매니지먼트 공부하다가는 원래 일도 빨리 찾을 수 있었어요. 이제는 어떻게 살아요? 알 없어요. 이렇게 나쁜 생각만 나왔어요.
내외국인 현대 자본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천국농장의 열정요인입니다.
지난 외국인
아, 세상에. 어, 제가, 아, 아까는 여러분들한테, 어,
취재도
인권위는 서울시장에게 금지원칙의 폐지 검토를 권고한 바 있습니다.
저도 이제 좀 쉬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자, <laughs> 어, 나, 음, 잠을 자다가 일어나서
대상은 사실상
에스비에스 정반석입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얼마나 자, 폭 잤는지, 아, 너무 개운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어, 혼자서, 네, 이제, 아, 제가 좋아하는 우동과, 아, 갓김치를 좀 먹으려고 하는데, 아, 갓김치예요.
계속 생기자 도시에선 벌금이 크게 물려
어, 갓김치가 인기가 많아서 많이 판매가 됐었던 갓김치인데, 어, 요거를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 갓김치랑, 어, 제가 좋아하는, 어, 튀김 우동, <laughs> 튀김 우동을 좀 먹어보려는데 갓김치가 얼마나 맛있는지, 어, 여러분도 좀, 어, 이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서울 개포동 주공아파트를 재건축한 천삼백여 세대규모 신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천십오 년
그러면은 갓김치의 맛을, 아, 갓김치는 여러분들 누구나 다, 다, 아, 유현경님, 안녕하세요. 아, 저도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땡땡이도 까고 쉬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laughs> 어, 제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우동, 음, 어디 보자. 우동에다 갓김치를 좀 먹어보려고 해요. 어, 갓김치를, 김치 종류가 아무래도 김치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김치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먹음직스러운 갓김치를 제가 좀 썰어서 하나,
이들 아파트 사이에 이만 칠천 명 넘는 근린공원의 쉴드 다섯 개가 사라져버린 셈입니다. 서울시가 공공기여 차원에서 허가한 공원과 숲을 잇는 생태다리도 사실상 아파트 주민 전용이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주민이 망했어요.
일단은 좀 썰어서, 이 갓김치는 입맛을 살려주고 그 톡 쏘는 향 때문에
이웃 동네 주민들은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와야 되니까.
어, 굉장히 사람들이 이제 즐겨 먹고, 네, 많이들 이제 그 입맛이 없거나 고기 먹을 때 많이들 싸서 드세요.
서울시장 변경대리는 경찰 백만 국회에서 철거때까지
근데 저는 평소에도 갓김치를 너무 좋아해요.
작년의 경우 건을 넘은
근데 갓김치가 익으면 익어도 맛있지만, 어,
면서 서울시는 지상권을 확정해 공공보행로 등의 차단을 아예 금지하는 방안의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센 거도 굉장히 맛있답니다. 여수 갓김치는 그 톡 쏘는 향 때문에 어, 굉장히 맛있죠.
에스비에스
그러면 제가 한번 남편과 함께 갓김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동 킥보드 사고로 숨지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실험결과 전동 킥보드가 시속 이백 퍼센트 추격 강도가 자전거보다 두 배 넘게 컸는데 이 안전을 위해선 제한 속도를 낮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laughs> 음,
보도에 유덕희 기자입니다.
음,
안전모도 안 쓴 남성 두 명이 탄 전동 킥보드가 주차된 차를 들이받고 나뒹굽니다.
음,
정차된 차량과 충돌했는데도 킥보드 운전자들은 그대로 나가떨어지는 충격을 받습니다.
손이 자꾸 가네.
전동 킥보드 이용이 늘면서 관련 사고는 오 년 만에 십 점 육 배, 숨진 사람은 이 점 오 배 급증했습니다.
갓김치가 음, 너무 맛있어요.
사망사고의 절반 가까이가 혼자 주행하다가 멈춘 차량이나 사람에 부딪혀 목숨을 잃었습니다. 바퀴도 작고 무게중심이 높아 충돌 충격이 크기 때문입니다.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를 같은 속도로 벽에 충돌해 충격 정도를 실험해봤더니 시속 십 킬로미터로 부딪혔을 땐 전동 킥보드가 일 점 사 배, 현재 최고 허용 속도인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로 달리면 일 점 칠 배나 충격이 세 차체가 완전히 구겨집니다.
음, 음, 감치, 갓김치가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이걸 누가 하는 건데 이렇게 맛있게 잘하는 거야?
속도가 시속 이십 킬로미터 주행하더라도 충격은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줄어듭니다.
음, 나도 시켜 먹어야 되겠어. 음, 천국농장 열정 여인이 만드는 거라고요?
자전거보다 넘어져도 차체가 수 있는 부분,
와, 진짜 맛있게 잘했네요. 그럼 가격은 어떻게 할까요?
이러한 속도가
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라고요?
일본, 프랑스, 독일 등의 전동 킥보드 최고 속도는 우리보다 낮은 시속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아, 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입니다. 갓김치는.
이들 국가는 도로 요철도 적고 자전거 도로도 많아 도로 환경이 더 안전하다고 평가받습니다.
음, 음,
이용자 안전을 위해 최고 속도를 낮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관련 도로교통법 개정안은 지난 구월 발의됐는데 아직 상임위에 상정되지 못했습니다.
아삭, 아삭, 아삭 하면서, 음,
에스비에스 유덕희입니다.
살짝 익어가지고 새콤한 게 너무 맛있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교전지인 가자지구 북부에서 오늘부터 매일 네 시간씩 하겠다고 미국이 발표했습니다.
라면을 먹을 때나, 그죠?
민간인 탈출을 위해서입니다.
음, 약간 매콤하면서,
이런 가운데 이스라엘이 하마스 본부로 의심하고 있는 가자지구의 최대 병원을 공격해 민간인 인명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경호 기자입니다.
음,
미국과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북부에서 하루 네 시간씩 교전을 멈추기로 합의했습니다. 민간인 대피와 구호품 전달 등을 위해서입니다.
음,
대피 통로도 해안 쪽으로 하나 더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We've been told by the Israelis that there will be no military operations in these areas over the duration of the pause.
갓김치 진짜 맛있다.
But this process is starting today.
미국은 인도주의 교전이 나아질 거라고 기대했지만 이스라엘은 지금부터 거라며 의미를 축소했고 하마스는 합의한 바 없다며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맵지 않으면서 우동을 순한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루 수만 명이 피란길에 오를 정도로 가자 북부에 아직 민간인이 많은데 합의가 안 지켜질 경우 희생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인질 석방 협상도 답보 상태인데 하마스와 공동영상을 쓰고 있는 이슬라믹 지하드는 인질 두 명의 영상을 공개하며 이스라엘을 압박했습니다.
어, 또 갓김치는 꽁다리 줄기가 더 맛있어요.
이스라엘은 가자시티 신경로에 진입해 치고 있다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하마스 본부로 의심해온 가자 최대 알시파 병원 인근 학교가 사실상 무기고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음, 이거 봐. 아삭아삭하면서 음 너무 맛있어. 어떡해요?
하마스는 이스라엘이 알시파 병원 영내를 공습해 열세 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다쳤다고
제가 이제 꼬들빼기랑 요새 이제 김치랑 이제 갓김치랑 나갔다가 어, 갓김치랑 꼬들빼기는 이제
이스라엘군이 병원 점령을 시도할 경우 수천 명에 달하는 부상자와 피난민 등 대규모 인명피해와 국제적 비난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담아놓고 판매를 해요. 왜냐면 좀, 좀 숙성이 돼야 더 맛있기 때문에 꼬들빼기랑은.
계속 보도에 대해 이번 전쟁으로 수많은 유구한 어린이들이 구독자 백만 명의 유튜버를 꿈꾸던 한 팔레스타인 소년의 설명인데요.
그리고 이제 포기김치, 배추김치 완전 완제품이죠. 포기김치, 결 김장김치는 오늘 주문하면은 음, 배추를 오늘 절거서 내일 그 다음날 이제 속을 만들어 가지고 그날 그날 배송되는 거죠.
꿈을 이룰 수
그 다음날. 그러니까 미리 양념을 해놓는 게 아니라 그날 양념을 해서 속을 넣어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야무진 커브를 다니는 그녀는
완제품은 십 킬로그램에 팔만 오천 원이고
나온 유튜버입니다.
갓김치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에요.
아우니는 지난달 공습으로 그 가족 열다섯 명과 함께 숨졌습니다.
이거는 여수가 있어요.
사방을 폐허로 만든 전쟁의 평화와 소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고창에서 나오는 똘갓도 판매를 할 건데,
직전.
얘는 여수갓은 톡 쏘는 향이 똘갓보다는 덜해요.
안타까운 사연이 한 언론에 소개됐고 아우니가 사랑하던 게임 채널 등을 시작으로 유명 유튜버들의 애도 방송이 잇따랐습니다.
그리고 똘갓보다는 좀 부드럽긴 한데 그 톡 쏘는 향은 똘갓을 못 따라가요.
에스엔에스에선 세계 아우니의 꿈을 이루어주기 위한 구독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네, 그리고 톡, 그리고 돌, 똘갓은 익으면 익을수록 더 맛있고,
불과 몇 주 만에 아우니의 채널은 구독자 수 백만을 훌쩍 넘어 백이십육만 명이 됐습니다. 백만 유튜버가 되겠다는 영상을 올린 지난해 팔월 당시 아우니의 구독자 수는 천여 명.
그리고
구독자 천 명 돌파를 감사하며 아우니가 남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통화였습니다.
콤부차를 이제 차로 마실 건데 식사 후에 발사믹 콤부차라고, 네, 우리 여기 이곳은 고창은 식초 문화도시잖아요.
통화 속에서 아우니의 이번엔 백이십육만 명 구독자를 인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우니에게 가자와 이스라엘을 포함한 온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저희 식초 하시는 분 중에서 굉장히 이제 열심히 하시는 이제 김소영 씨라고 계세요. 요번에 오이엠식으로
중고등학생 여섯 명이 동생 한 명을 폭행하고
해썹 시설까지 다 받은 데서 복분자 발사믹 식초 분말로 가지고 네, 비타민 미네랄을 섞어서 네, 이렇게 물에 타먹는 네, 하늘 이렇게 알맹이 알을 만들었어요.
부모가 사과를 아동재단 소년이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인천 미추홀구의 두 골목길.
요새 은행에 이제 가면서 은행 직원들한테도 막 선물로 주고 제가 맛보라고 한 잔 타서 막 주면은 너무 맛있다고, 네, 모두들 그러시더라고요.
지난 팔월 주로 현장에서 이곳에서 중고등학생 여섯 명에게 폭행당했습니다. 가해 학생들은 속옷만 입힌 채 사진을 찍었고 돈을 달라 협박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새 피곤하고 하루에 하나씩만 먹는 거랑 요렇게 열 알이 들어있어요.
피해 학생들은 사진을 다툰 뒤 가해 학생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이미 촉법소년이라 형사처벌이 힘든 오히려 협박하길 바라는 사람이 늘어났습니다.
네, 열 알이 들어가지고 휴대할 수도 있고 다니다가 피곤하면은 먹을 수도 있어서 꼭 집이 아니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가해자 가운데 세 명만 경찰로 넘겨졌고
그리고 또 제 입에도 너무 맛있어요.
가운데 가정법원 소년부.
제가 어지간한 거는 맛있다는 소리를 안 하는데 탄산도 약간 있으면서 설탕 이런 건 전혀 안 들어가고, 네, 당뇨 환자나 어, 이걸 먹으면 피곤이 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요거는 이제 식사 후에 제가 이제 좀 먹는 거를 보여드리고요.
범죄를 저지른 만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 청소년인 촉법소년은 보호처분 등을 받고 형사처벌은 받지 않습니다. 촉법소년 범죄는 지난해 만 이천여 건으로 오 년 전에 비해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음, 다 먹었어 벌써.
청소년 범죄 수위가 심각하고 촉법소년 범죄 대한 범죄.
큰 거 한, 하나를 썰었잖아요. 세 컵짜리.
정부는 형사처벌 연령 기준을 십사 세에서 십삼 세로 낮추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근데 벌써 다 먹었어.
하지만 국가인권위원회와 법원행정처 등은 나이를 낮추는 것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이뤄질 수 없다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금방 먹어요. 아삭아삭하고 그 향이
촉법소년 보호 처분이 형식적이다 보니 별 효과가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그 보호자 인지하고 상담 교육 이런 것도 설령 일정한 보호처분 받는 바하고 활동할 사실상 징역 요구라는 것.
집에서 이렇게 라면하고 먹을 때, 음, 벌써 썰어놓은 걸 다 먹어서
정부는 촉법소년들에 대한 보호관찰 관리와 교육 등이 우선 강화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리 썰어놓으면 이제 보이니까 저는 이렇게 먹을 때마다 이렇게 썰거든요.
에스비에스 백설입니다.
옛날에는 막 이렇게 쭉쭉 막 입에다 먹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우, 저는 이제 교양이 있어서 <laughs> 지금 방송이니까 그렇게는 못 먹고 있고.
시장이 항소심에서 선고받았습니다. 형이 확정되면 시장직을 잃게 됩니다.
아, 맛있다.
산업재해가 잇따르는 부산 공장에서 사고가 또 났습니다.
갓김치 너무 맛있어요.
이번에는 하청업체 직원 다쳤습니다.
어디서 사셨냐고요? 천국농장 열정요원이 김치를 그렇게 맛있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문이 폭주해요. 지금 완제품하고 막 양념 나가니라고 너무 바빠요. 그러다 보니까 낮에는 바쁘니까 이제 저녁에 이제 요새 이제 남편이 조금 좀 한, 좀 가게도 좀 나오지 말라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입니다. 지난해 지방선거에서 상대 후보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제기했다가 재판에 넘겨진 이학수 전 시장.
예, 어, 제 손이 이게 이제 복손이거든요. 요리를 하면은 뚝딱 뚝딱 잘하니까.
항소심에서도 당선이 무효에 해당하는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laughs>
재판부는 부동산 투기 의혹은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안인데도 이학수 시장이 의혹이 진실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음, 보세요. 음,
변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음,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열린 겸업시장 후보 티비 토론회. 이학수 시장은 김민영 후보가 유달수공원 인근의 땅을 개발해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산림조합장에 취임한 이후에 얘기하셨더라고요.
갓김치가
국가정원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그렇게 강조를 하시고 저 축제위원장을 하시면서 인물을 축적하기 위해서.
톡 쏘는 게 아삭아삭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요, 김치가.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벌금 천만 원을 선고받은 이학수 정읍.
라면하고 궁합이 엄청 잘 맞네.
일 심 재판부는 이학수 시장의 항소를 기각하고 원심 판결인 벌금 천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의혹이 진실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려는 노력을 제대로 기울이지 않았고 상당한 근거가 있는 것처럼 표현했다고
음, 벌써 라면 다 말아 먹었어요.
그러면서 부동산 투기는 성매수, 뇌물수수처럼 후보자 평가에서 중요한 판단 사항의 하나로 투기 의혹 제기가 선거에 미친 영향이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음식을
판결 직후 표정으로 법원을 빠져나간 이학수 정읍시장은 항고 여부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맛있게 먹어야 돼.
시민들에게 면목이 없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끼적끼적 먹으면은 복이 나가요.
이 시장이 판결에 불복하면 칠 일 안에 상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이 이대로 확정되면 내년 를 치러야 돼
음, 갓김치 너무 맛있어. 입맛을 막, 입맛을 땡기네요.
시정에 큰 혼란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변한영입니다.
세아베스틸 군산공장에서 건축물 해체 작업을 하던 근로자 두 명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밥도 말아 먹었으면 좋겠다. 음, 아, 밥을 좀 가져와야 되겠네요.
지난달 세아베스틸 대표가 국정감사에서 재발 방지를
음, 갓김치가 입맛을 막 살리네요.
또 사고가 터진 겁니다.
제가 밥을 좀 가져올게요.
세아베스틸에서는 네 명의 근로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
어제 세아베스틸 군산공장에서 근로자 두 명이 고소작업대에서 십여 미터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분진을 빨아들이는 집진기를 해체하다 집진기 배관이 쓰러지며 고소작업대를 덮쳐 추락한 것입니다. 한 명은 머리를 다쳐 치료를 받고 있고 다른 한 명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지난달 세아베스틸 대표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 출석해 잇따르는 사고에 대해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한 지 이십삼 일 만입니다.
또다시 사고가 이루어져서 정말 죄송한 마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니, 라면만 먹으려 했는데, 어, 너무 맛있어서 도저히 안 되겠어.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밥까지 먹어야지. 아,
지난해부터 세아베스틸 군산공장에서 발생한 사고로 네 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밥이 거의 한 공기는 가져온 것 같아.
연속된 작업 도중 분진이 두 명이 숨졌습니다.
어, 국물에 말아 먹으려고. 어, 밥이 딱 한 공기가 남아있네요. 전 밥이 없는 줄 알았더니.
구월에는 크레인 작업을 하던 근로자가
아, 살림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 요새 김치에 빠져서.
오월에는 지게차에 깔려 민주당 우원식 의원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세아베스틸에서 발생한 사고는 여든다섯 건이고 고용노동부 특별감독에서는 오백육십 건의 법 위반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잠깐만요.
고용노동부 군산지청은 이번 사고의 직접적인 책임은 업체에 있다는 입장이지만 노동계는 발주처인 세아베스틸에도 책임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노동부가 그 책임을 면제해주기 위해서 계속 기업에게 유리한 방식의 법 해석을 하는 것도 대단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짜자자. 혼자서 지금 갓김치를
복지부는 고용노동부 군산지청의 산업안전 근로감독이 제대로 이뤄지고 있는지 다음 달에 발표할 계획입니다.
지금 몇 줄기를 먹는 것 같아.
제이티비 뉴스 황훈입니다.
음,
대규모 세수 부족 사태로 전북교육청이 교육부 예산안이 재정교부금이 크게 줄었는데요.
갓, 갓, 갓김치, 갓김치입니다.
전북교육청이 올해보다 천억 원 넘게 줄어든 사조 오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음, 음,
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급한 불을 끄지만 일부 사업에 차질을 빚는 이정훈 기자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 갓김치가. 어, 여러분도 한 자람 드세요. 음,
전북교육청이 내년 살림살이로 편성한 예산안은 사조 오천억 원 규모입니다.
너무 맛있어.
올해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천칠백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교육재정교부금이 오천사백억 원이나 감소해 그동안 적립해둔 교육재정안정화기금에서 사천억 원을 긴급 수혈했습니다.
쏙!
열악한 재정 여건이지만 주요 정책 사업은 신속히 추진하도록 하고 주요 부족한 예산이나 장비 등을 최소화해서 예산이 합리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도 틀어놓고 오랜만에 뉴스도 보면서, 어, 갓김치하고 먹는 이 맛, 음, 꿀맛이야. 음,
주요 사업으로는 스마트 기기 보급 등의 천육백억 원, 입학지원금과 전북 에듀페이 지원 등 교육복지 분야에 구백사십억 원, 기초학력 신장에 이백구십억 원 등을 편성했습니다.
음.
하지만 석면 철거와 내진 보강, 화장실 보수 등 학교시설 개선 사업은 백억 원으로 올해보다 천억 원 넘게 줄었습니다.
남편하고 사위는 일하고 있는데 나는 이렇게 갓김치하고,
육백억 원에서 칠백억 원 정도를 추경해서
아니 진짜 맛있네.
활용 대상은.
이거 어디서 샀어요? <laughs> 천국농장 열정여인이 김치 판매를 하잖아요.
교육청이 교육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신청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여서 교육재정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후회 안 합니다.
제이티비 뉴스 이정훈입니다.
전라북도에 거주하는 만 세 살부터 다섯 살까지의 유아들이 내년부터 무상교육을 받게 됩니다.
음,
전라북도는 어린이집 치료비와 사립유치원 교육비에 대해 각각 삼만 팔천 원과 삼만 원씩 지원했는데 내년부터는 학부모의 추가 부담이 발생하지 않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갓김치 때문에 밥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제가 딴 때 같으면 식사를 하고 나면 커피를 마시는데 요번에는
전라북도는 양육 부담은 완화되고 부모 통합에 한층 더 가까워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전북 지역에 영하권으로 떨어졌습니다.
발사믹 식초 분말을 만들어 가지고
무주와 진안, 장수, 남원, 임실, 순창 등 동북권 다섯 곳에는 오늘 저녁 아홉 시를 기준으로 사 도에서 나겠습니다.
약에도 요렇게 스플린처럼 돼가지고 얘가 빠져나와도 흔들리면은, 흔들리면은 이렇게 요런 식으로 황이 돼 있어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영하 일 도로 오늘 아침보다 오에서 팔 도가량 낮겠고 한낮 기온은 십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이렇게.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북쪽에서 내려온 공기의 영향으로 곳에 따라 최저기온이 영하권에 머물러 춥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물에다가 미지근한 물에도 되고 뜨뜻한 물에도 되고 찬물에도 얼음에다가 찬물에도 돼요.
고군산군도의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감사원이 사업 추진이 무리하게 이루어졌고 경제성도 떨어진다는 감사 결과를 내놔서 사실상 상황입니다.
와, 올라오는 거 보세요.
서은호 기자입니다.
이 향이 먼저, 아, 색깔도 분홍색, 복분자색 연하게 막 올라오는, 올라오잖아요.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해안절벽을 신시에서 무녀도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케이블카를 놓는 사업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와,
하지만 새만금 개발공사와
복분자 발사믹 콤부차.
사업 추진 방식을 놓고 이견을 보이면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이게, 어, 향이 지금 향도 너무 좋네요. 음.
그런데 최근 감사원이 고군산군도 케이블카 조성 사업 추진 과정에 잘못이 있다는 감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아, 갓김치랑 밥도 너무 맛있게 먹고, 네.
국토계획 수용할 수 있는데 공공시행사가 아닌 새만금 개발공사가 이를 제대로 따져보지 않고 실시설계 용역 등을 발주해 십이억 원의 용역비만 낭비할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아, 이제 디저트도 먹고, 아, 이제는 아, 요 콤부차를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 콤부차는 어, 복분자 발사믹 분말로, 네, 어, 비타민하고 미네랄을 섞어서 이렇게 환을 만든 거예요.
이용객 수요를 예상하기에 지난다면 연간 적게 산정해 사업의 타당성을
환을 만들어 가지고 어, 저희 휴대용으로 이렇게 가능하게 차 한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 뭐 부피도 얼마 안 되니까 어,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케이블카의 경제성이 보이지 않고
근데 일단은 저 맛이 없으면 잘 안 먹는데, 아, 향이 탄산 향도 조금 있으면서 복분자 향이 살짝 나는 거예요.
새만금 개발공사는 지나는 지역을 새만금 사업지역으로 편입시켜 새만금 사업으로 추진한다는 계획이지만 민간 를 설득해야 합니다.
아, 어, 상큼한 게, 어, 너무 좋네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시중가에서는 지금 이렇게 열, 열 알이 들어있는 게 만 이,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는데 지금 이벤트로 만 원씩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선물을 사 받고 하나 받고 또 사가지고 저도 선물을 주고 이랬는데, 네, 가는 곳마다
표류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임금편리 공정성에서 일자리 오만 개 창출을 약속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한 통씩 주고 하나씩 타서 이렇게 써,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드셔보시라고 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고용 상황은 개선되지 않고 계속 있습니다.
피곤이 확 풀린다고. 근데 이게 설탕이 들어갔거나 뭐 이러면은 어, 뭐 환자들도한테도 안 좋겠지만 이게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간 거예요.
이천삼십육 년까지
발사믹 분말 가루랑 식초가루랑 미네랄하고 비타민하고 들어가서 첨부해서 환을 만들었는데, 이게 당뇨 환자들, 어, 그, 그게, 이게 뭐 어디가 좋다 하더라?
드론 등 주력 산업과 산업단지 활성화 등을 통해 늘리겠다는
어, 혈당 저하. 네, 당뇨 환자도 설탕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혈당 저하에 좋고요. 혈중 지질의 감소가 되고, 당뇨 환자나 고혈압 환자, 심장병, 치매, 피로회복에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일단 전 치매기가 좀 <laughs> 있는 것 같으니까 먹어야 되고, 어, 피로회복이 있으니까 먹어야 되고, 어, 고혈압은 없었는데 상관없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저는 피로회복에 좋기 때문에 이 발사믹 콤부차를 제가 이렇게 먹는 거죠.
일자리 사업이 정부 지정을 받아도
근데 식초를 이렇게 먹어, 저도 식초 공부를 하고,
전주시는 지난 일월
식초를 이렇게 물에 타 먹으려고 하면 그렇게 안 먹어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얼굴에는 해요, 식초로. 식초 한 발 넣고 세안도 하고, 밀가루 하고, 베이킹 파우더 넣고, 식초 넣고, 어, 우유 한 방울 넣고서 이렇게 팩을 해서 얼굴에 하니까, 제가 이렇게 잔주름이 좀, 잔주름이 없다고 사람들이 굉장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잔주름은 없어요. 제가 환갑인데 잔주름은 없거든요. 지금 제가 얼, 새, 이거 지금 쌩얼인데, 근데 이제 피곤한 거는 일을 많이 하니까 피곤하잖아요. 근데 요거를 지금 먹어보니까 탄산음료 같은 게 톡 쏘는 것도 있으면서 달콤하기도 하면서 어, 너무 좋아. 향도 좋고. 그 들고 다니기 일단 가방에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녀요. 저는 항상 이 가방에다가 네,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어디 가서도 이제 좀 시간 남으면 그냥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거예요.
전방 영암공장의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가동을 시작한 전방 익산공장은 백이십여 명의 근로자들이 연간 만 톤의 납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커피는 뭐 하루에 무슨 몸 보약이라고 다섯 잔씩까지도 먹고 이러는데, 어, 이제 커피가 이제 슬슬 이제 반잔 먹으면은, 어, 이렇게 조금 맥히더라고요.
국무총리가 국회 특별위원회 종합조사에서 김수흥 의원의
그래가지고 너무 달고 또 커피 믹스를 좋아해요. 근데 어, 요새는 이제 원두로 먹으면 또 개운하고 좋기도 하고, 그러니까 피곤은, 이, 일하다 보면 피곤하면은 이 커피를 주로 많이 마시는데 요거 발사믹 콤, 콤부차, 어, 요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힘든 결정이었다고 김 의원은 한 총리에게 윤 정부의 재정건전성은 대기업과의 투자, 한 총리는 성금에 대한 전체적인 계획을 다시 봐야 할 때가 됐다며 되풀이했습니다.
여름에는 얼음 넣고 시원하게 먹으면은 어우 진짜 개운할 것 같아요. 저녁에 따뜻한 물에다가 지금 먹은 거거든요. 근데 요 콤부차가 티백으로 해서 이렇게 가루가 나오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물에 들, 물에 이렇게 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거품이 막 넘쳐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요 안에서 탄산만 싹 발, 이렇게 싹 퍼지네요. 근데 일단은 맛이 너무 좋다는 거야. 맛이 좋고 향도 좋고. 네, 콤부차. 네, 발사믹 복분자 발사믹 콤부차. 여러분들
전라북도의회 여명선 도의원은 마지막 정부는 다음 정부 고민에 얻은 경험을 방안으로 제시하는 것이지 정부에서 일반 직원들이 실패를 밝혔습니다.
고창의 저 문화, 식초 문화도시, 네, 새로운 것들이 자꾸 발견을 해서 식초가 좋은 줄은 알면서도 식초를 잘 안 먹게 되잖아. 요리할 때 말고는 잘 안 먹게 돼요. 그죠?
또 특별회계 조사단은 인센티브를 소비자에게 준다고 했다며
근데 요거는 어, 휴대할 수도 있고 선물할 수도 있고 직장인들, 아가씨들은 그냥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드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도지사의 공약 이행이 부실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네, 복분자 발사믹 콤부차.
강성창 도의원은 도지사의 공약사업 백이십사 개 가운데 완료된 사업은 스물두 개, 이행률이 십팔 퍼센트에 그쳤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에프피 인증도 받았기 때문에 어, 일단 믿을 수가 있고요. 어, 사 점 일 그램이에요.
강 의원은 이런 상황에서 중앙정부의 아니라 중앙부처 역할을 위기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열, 그러니까 열 알이 들었죠. 열 알이 들었는데 요게 만 원에 판매하면은 비싸지 않죠. 우리 근데 이렇게 제가 근데 이거를 먹어보면서 인터넷으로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음료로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콤부차가. 근데 그 음료는 이미 이렇게 병에다가 액체, 이제 음료로 만들려면은 아무래도 뭐가 첨부되지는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그냥 요렇게 내가 직접 타서 먹으니까 휴-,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도 먹고 겨울에도 먹고. 어, 왠지 피곤이 싹 풀리는 것 같은 기분? 어, 이거 기분인가? 사실인가? 모르겠어요. 음. 아, 너무 개운하게 디저트는 이제 차까지 마-, 마무리하고, 네, 아, 저는 이제 오늘 요 갓김치 덕분에 너무나 맛있는 밥을 먹었습니다.
소식입니다. 시리즈에서 울산현대와 선수와 케이티가 케이티의 승리하면서
어, 아까 수북하게 가져왔었는데, 어, 제가 반은 먹은 것 같아요. 어, 갓김치 필요하시면은 전화 주시고요.
현재 상황
어, 여기 콤부차, 발사믹 콤부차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세요. 제가, 음, 소개해 드릴게요. 네, 그래서 지금 따끈따끈하게 지금 막 이제 상품 나온 거니까 아직 많은 분들이 검색해보니까 복분자 발사믹으로 콤부차를 만든 데는 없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휴대하고 먹기도 너무 간편해요. 네, 요렇게 해서라도 우리 식초를 몸에 이렇게 섭취를 하고 몸에 좋은 거를 섭취하다 보면은, 어, 이자, 일단 여자들한테는 피부 미용에 좋은 거예요. 피로 회복에 없으면은 없어지면 피부 미용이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는 나이가 먹을 때까지 피부 미용에 신경이 안 쓰여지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네, 오늘은 갓김치와 이 복분자 발사믹의 콤부차, 네, 여러분한테 네, 이렇게 좀 알려드리려고 네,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복분자 발사믹 분말 식초를 만든 거예요. 식초를 분말을 해서 비타민하고 미네랄하고 섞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콤부차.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가지고 만약에 내가 지금 몇 알을 먹었다. 제가 지금 여섯 알이 남았어요. 이렇게 여섯 알이 남았는데 그러면은 혹시 이렇게 여가지 다니면 깨지진 않을까 염려스러워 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요렇게 스프링처럼 돼가지고 얘네들을 뚜껑을 닫으면은 이렇게 그렇게 공간이 없는 거야. 발 움직일 공간이 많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막 다 들고 다 혹시 다니다가 깨지지 않을까, 어, 그럴 일 없음, 없게 아주 꼼꼼하게 제품을 만들었더라고요. 네, 여러분, 고창의 복분자 발사믹 분말로 만든 식, 복분자 발사믹 콤부차.
김민선 선수가 오백 미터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피로회복에 좋고 저혈당에도 저혈당 저하를 혈당을 저하시키는 데도 좋고, 당뇨 환자, 네, 심장, 뭐 고혈압, 그 다음에 피, 피로 회복에도 너무 좋은, 네, 요 발사믹 콤부차. 어, 많이 좀 드셨, 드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 네, 오늘의 방송, 네, 백 일 <laughs> 챌린지의 이십칠 일째 방송을, 어, 여러분한테 <laughs> 갓김치와, 어, 복, 복분자 발사믹 콤부차로 가지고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네, 어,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편안만 보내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동계올림픽까지 겨냥해 석 달 전 스케이트화를 교체하는 큰 변화를 주고 한창 적응 중인 걸 감안하면 오늘 우승자인 티미 고에츠의